자, 반갑습니다. 개폭격입니다. 쓰잘데없는 개폭격입니다. 아니 아니 이게 힘들어? 구독하면 뜹니다. 안 뜨면 신고. 자, 저번에 뭐 본캐 뭐 무슨 사냥터 찾았다면서 크람멜링 먹는다고 활용이 둥지 왔잖아요. 아, 여기를 한 삼 주 정도 지켜봤거든요. 지켜본 결과 좀 애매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일단은 자리 경쟁은 없어도 참 좋아요. 웬만하면 다들 인나드리를 가지 여기를 오진 않아요. 여기가 사냥터 등급은 낮은데 스펙이 높아가지고 잘 안 오나봐요. 자리에 대한 스트레스는 없거든요. 대신 문제가 이놈의 이거 텔레포트가 안 터지니까 이거 집 갔다 오기도 너무 귀찮고, 아 진짜 이게 못 뜨는 기대값이 없어. 아무리 봐도 이 몹이 총 세 마리 나오거든요. 뭐 드래곤의 비늘, 어파의 시길, 불사의 반지, 아니면 화염의 각반, 이거 제외하고는 뭐 여기서 나오는 뭐 화환의 귀걸이, 요게 뭐 상급 연금 재료라는 거, 요런 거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활용의 <laughs> 둥지를 놓아주려고 합니다. 아, 물론 템은 정말 잘 떠요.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렇게 먹고, 예, 그리고 요렇게 먹고, 그리고 어, 또 있을 텐데, 예, 한 요렇게 먹고 막 강화도 하고 하면서 지금 보여드린 장신구의 한 두 배 정도 딱 먹은 것 같아요. 이게 뭐 팔리면은 돈이 되는 게 맞는데 어차피 팔리지도 않아요. 연금, 또 연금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댓글에, 에, 댓글 좀 달아주시면 그거 참고해서 사냥터를 좀 찾아가겠는데, 와, 아, 나는 개인적으로 아, 좀 여기 좀 바꿔줬으면 좋겠어 진짜. 광기의 섬이라던가 아니 뭐 침식의 숲, 아, 이런 데 좀 바꿔줬으면 좋겠어요. 특히 광기의 섬, 여기는 너무 워낙 개쓰레기야 진짜. 아, 템이 절대 안 떠요 여기는. 아, 여기도 뭐 인어의 눈물 막 이런 거 주거든요. 근데 안 나와. 말이 안 되게 안 나와요 템이. 그래서 얘도, 얘네도 안 되겠어요. 아, 얘네도 한 이 주 정도 혼줄 내주려고. 자, 이번 사냥터는 일단은 여러분들이 댓글이 달아주시면은 그거 참고해서 찾겠지만, 일단 제 선택은 광기의 섬으로 하고 광기의 섬에서 일단 존버 타려고 합니다. 아, 근데 광기의 섬은 너무 유명해요 진짜. 경험치가 좋은 것도 아니고 경험치에 비해 또 몹들이 세가지고 경험치가 별로 안 올라요. 그렇다고 템도, 템을 주냐? 템을 또 잘 주지도 않아요. 진짜 저기가 어, 어떤 데냐면은 그 본토에 막피 떴을 때, 아, 막피가 떴는데 귀찮을 때, 그때 피신하는 자리예요. 저기는 막피도 안 와요. 사냥 안 한다는 거 아니까 사람들이. 아, 씁쓸합니다. 아, 일단은 활용의, 어, 뭐죠? 활용의 흔적이야? 흔적인가? 아, 뭐 화둥이라고 하죠. 화둥은 이제 졸업하고 저는 이제 광기의 섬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광기의 섬을 왔는데요. 여기서도 잘 선택을 해야죠. 자, 광기의 섬 몹을 보자고요. 광기의 나가족 투사, 얘네 좋아요. 좋은데 이런 식으로 장비를 준단 말이에요. 장비들은 솔직히 컬렉션용이지 연금용으로는 안 쓰여요.
그리고 잘 뜨지도 않아요. 나가족 하수인? 얘네도 안 줘요. 그러면 광기의 악마 하수인? 얘네도 안 줘요. 아까 봤던 악세사리 주는 애들을 찾아야 돼요. 피시맨 좀비 얘 주네요. 자, 기억하는 거예요. 그럼 피시맨 좀비. 그리고
나가족 하수인 전사도 안 줘요. 식인 좀비? 식인 좀비도 안 줘요. 좀비 투견? 또 안 줘요. 피조물? 또 안 줘요. 기생충 좀비 또 안 주고 정의 전령 또한 안 주고 좀비 사냥꾼 또 안 줘요. 좀비 포식자 또한 안 주고 진흙 촉수 또한 안 줘요.
그럼 이 사냥터에서는요, 여기 굶주린 피시맨 좀비, 얘가 이제 인어의 눈물 물의 수호반지를 주거든요. 얘를 노리고 가야 돼요. 과연 얘는 도대체 어디에서 뜰까요? 자, 나오자마자 이름을 또 까먹었어요. 자, 이름 뭐였죠? 굶주린 피시맨 좀비를 찾아야 돼요. 자, 광기에서 한 바퀴 싹 돌게요. 굶주린 피시맨 좀비 찾으러 갑니다. 거기서가 이제 그나마 거기서가 이제 그나마 돈 좀 노릴 수 있는 그런 사냥터일 거예요. 자, 여기도 없죠. 다 찾아볼 거예요. 굶주린만 나와라. 굶주린, 굶주린, 굶주린 없어요. 다 배불러요. 다 배부른 애들밖에 없어요. 굶주린 애가 없어요. 아, 없는 거 아니야? 여기도 없어요. 어, 여기 있다. 굶주린 피시맨 좀비. 야, 여기네. 야, 여기네. 찾았습니다. 여기를 이제 제 주 사냥터로 갈 거예요. 저주받은 인어 좀비까지 떠요. 저주받은 인어 좀비가 어딨어? 어? 그런 애 없는데? 어, 여기 있다. 저주받은 인어 좀비. 야, 얘네도 물에 수호반지를 줘요. 뭐야? 여기가 정답이었네. 광기의 섬도 이런 식으로 물가가 있었어요. 나 몰랐네. 와, 그래? 그럼 여기를 지정을 하는 거예요. 광기의 섬 지리는 곳 찾았어요. 자, 아 뭐야, 기억장소 너무 많다고? 광기의 섬 지리는 곳. 오케이. 자, 여기서 사냥할 거예요. 여기서 이제 뽕을 뽑습니다. 굶주린 피시맨 좀비 요 녀석만 잡으면 돼요. 굶주린 피시맨 좀비 잡으면서 이제 천천히 악세 모아서 또 뭐 연금술 작업을 할 수도 있고, 물론 인나드릴에서는 뭐 여왕의 하프 뭐 요런 대박템을 노리는 옛날부터 노려왔는데 한 반년 동안 구경도 못 해본 것 같아요. 그래도 어쩌겠어요. 일단은 제가 여태까지 사냥하던 활용의 둥지보다는 그나마 좀 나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뭐 연금술 같은 경우는 어 제가 대충 끝내놨거든요. 요거 기본 연금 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얘네들은 대충 다 끝내놨고, 얘네는 뭐 이제 의미 없고, 이 상급 연금술을 돌려야 되는데 이거는 좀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다음 영상에 자 상급 연금술 영상 올리도록 하고요. 자, 오늘은 이거, 자, 아까 먹은 게 있단 말이에요. 요거 화염의 주머니라고 저쪽에 활용의 둥지를 가면은 얘네들 몹이 주는 게 있어요. 여기서 뭐 파편 나오고 뭐 정화의 돌 나오고 막 그러는데, 여기서 펜던트 강화 주문서, 영원의 돌, 태고의 돌, 그리고 불사의 반지 요거 노리고 바로 언박싱 갑니다.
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는 이제 상급연금으로 한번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참고로 상급연금 재료 많이 없고요. 그냥 경험해 보는 거예요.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얘네가 이제 상급연금 재료들인데 한 번도 안 해봤고 그냥 일일공공공으로 한번 다 싹 다 돌려볼게요. 자, 아이템 창이 없는 관계로 백 개씩 까보도록 할게요. 아, 일단은 일단 방금 오자마자 인어의 눈물 먹었거든요. 역시 역시 사냥터도 찾다 보면 꿀 사냥터가 있어. 여기가 정답이야. 벌써 하나 먹었어요. 자, 바로 갑니다. 백 개 let's go. 그냥 불사의 반지 하나 먹으면 돼. 요렇게. 그렇지. 뭐 나왔니? 뭐가 나왔니? 불에, 아, 정화의 돌? 정화의 돌 하나 나왔는데? 자, 정화의 돌 하나 챙겼어요. 근데 이거는 싸거든요? 아이, 뭐야. 십팔 원밖에 안 하네. 다시 한번. 백 개. 아, 아, let's go. 어, 그렇지. 축복받은 마력 강화석. 근데 각인인. <laughs> 각인이야. 대단하다 진짜. 야, 각인을 어디다 써먹냐. 아, 저도 이렇게 주냐. 백 개 그냥 또 까볼게요. 에이, 그냥 다 깔게요. 뭐야 이거. 괜히 기대했는데. 에이, 다 깔래 그냥. 뭐야 이거. 화염의 팔찌 하나 나온 거야? 흰 색깔 불의 반, 불의 반지만 오지게 나왔네. 와. 아니 이거 베오라 유적하면은 이만큼 한 오 분이면 구해요 이거. 아, 아 뭐야. 혹시나 기대했는데 거기 저기는 이제 기대할 게 없다. 아예. 아, 내가 그 시간 동안 인나들이 돌았으면은 진짜 유물만 한 오천 개 먹었겠다. 아, 뭐야 이게. 자, 일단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본캐 사냥터는요 그냥 여기로 일단 정해야 될 것 같고요. 여기 돌면서 어, 깜짝 득템이 있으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게 어쩌면 여기 꿀 사냥터일 수도 있어요. 정말 아니 간만에 이제 본캐 하면서 기분 정말 좋네요. 솔직히 말하면 요즘 부캐들만 하면서 본캐 신경 일도 안 썼거든요. 자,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상급연금 돌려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